안녕하세요, 개땡이입니다. 자, 이번에 알아볼 거는 이번 시즌 개막에 앞서서 마구마구에서도 시즌 오픈 업데이트를 열었는데요. 일단 체형 업데이트라는 게 나왔어요. 음식이나 운동, 다이어트 아이템을 사용해서 선수를 거구로 만들거나 슬림하게 만들거나 근육으로 만들거나 그냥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데요. 일단 거구, 근육, 슬림, 기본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부가적인 능력치가 플러스 되는 요인도 있고요. 그리고 잠재력 효과 비슷한 것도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살펴보면은 거구 1, 리더 본능, 비기거나 지고 있을 시 파워 컨택 상승, 블라 블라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투수도 이렇게 있고요. 타자 쪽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휘젓기, 요게 굉장히 좋은 것 같더라고요. 출루하여 누상에 있을 시 타석의 타자가 받는 무브먼트 효과 감소 마이너스 10%. 그 외에는 <clears throat> 득점권 주자가 있을 시 안타 확률 상승이라던가 이런 게 있을 것 같고요. 저도 아직 이글스 계정에 체형을 하지 않아 가지고 그 효과나 이런 거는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투수 쪽은 웬만하면 다 괜찮더라고요. 득점권 주자가 있을 시 무브먼트 증가 등등 이런 게 있습니다. 요거는 자세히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지금 한번 해볼 건 뭐냐면 아직 이글스 계정은 체형을 하지 않았고, 이게 체형을 바꾸면 이대호 선수도 슬림한 체형을 가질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해볼 건 그냥 부계정으로 이대호 선수를 한번 슬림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등산이란 다이어트 아이템이고요. 스피드와 스피드 1 그리고 수비력 마이너스 1이 이렇게 되네요. 그리고 운동, 음식 이렇게 하면 클러치 호타 준족, 안타 확률 8%, 득점권 주자가 있을 시. 요거보다 휘젓기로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데, 음식을 2개. 음식을 2개 넣으면은 다이어트 3개, 음식 2개 하면 휘젓기가 되네요. 자, 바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laughs> 자, 요게 이제 이대호 선수 체형이 이렇게 바뀌었죠. 실제 체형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체형인데, 자, 한번 인게임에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laughs> 이대호 선수. 자, 이게 이대호 선수예요. 기존에 보던 마구마구 일반 체형하고는 살짝 다르죠? 아니, 많이 다르죠? 슬림, 휘적기 이렇게 탭상에도 이렇게 표시가 되고요. 자, 이게 <laughs> 바로 이대호 선수입니다.
아, 잘 골랐네요. 볼입니다.
한번 투수 시점으로 한번 봐볼까요?
원 스트라이크 원볼.
이렇게 보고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카드를 안 보면 이대호 카드인지 모르겠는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즐거운 게임하고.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오랜만에 보는구나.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 쳤습니다. 공은 좌익수 쪽으로 날아갑니다. 좌익수 슈퍼 캐치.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오, 넘어가?
중견수 슈퍼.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뚝사님 어서오세요.
스트라이크 아웃.
너무 큰 것만 노리고 있어요. 팀을 생각한다면 이런 큰 스윙은 필요가 없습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빠졌네요. 볼입니다. 볼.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네요. 쳐냅니다. 안타.
안타를 만들어내는 재주가 있어요, 이 선수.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아, 너무 빨리 쳤네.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군요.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잘 맞은 타구, 공이 높게 뻗어갑니다.
오우, 장종훈.
생각보다 멀리 나가는 타구, 그대로 담장 넘어갔습니다. 홈런.
임팩트 순간 배트의 힘이 제대로 실렸어요.
일단 2점 선취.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다행이다.
파울.
애들 막 모가지가 돌아가는데? 이상한데? 그래픽이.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방망이를 빗나갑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이 상황에서 바라만 보고 있는 삼진은 아쉽습니다.
아유, 바람 바로 섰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볼, 볼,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절묘한 위치로 공 날아갔습니다. 안타입니다.
정말 이 선수 오늘 제대로 안타를 치네요.
바로 투런 먹혔는데?
잘 쳐요, 아주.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볼, 볼, 볼입니다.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삼진입니다.
지금 기다리면 안 되죠. 무조건 휘두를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빠졌네요. 볼입니다. 볼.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타자가 컨디션이 좋군요. 볼을 골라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좌익수 슈퍼캐치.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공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냅니다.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크게 한 방 노렸지만 방망이가 볼입니다. 볼. 삼진입니다.
타자가 오늘 컨디션이 안 좋은가요?
채용 많이 하셨네. <laughs> 뭐야, 애들이 다 멸치대가리가 돼 있는데.
공을 아예 맞추질 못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 손을 못 댑니다.
타선은 좋은데 그렇게 막 효율적이진 않아요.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원볼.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포블 용병까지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간 잡았습니다.
블랙도 없고
아, 저런 플레이에 팬들이 야구장에 오는 겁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뭐 레어도 좋은 것들 많더라고요.
스트라이크. 볼, 볼, 볼입니다.
제발 이번에 넘기자. 무실점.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아, 이게 커트야?
쳤습니다. 3유간, 3유간 1루 아웃, 아웃, 아웃 됩니다. 쳤습니다. 수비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바로 저거거든요. 공을 끝까지 보면 안타를 만들.
홈 되나? 안 되나? 아유 씨야, 신발이 없구나. 아, 개투가 좀 후접한데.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아, 네, ladder 하는데 만났어요.
스트라이크. 아, 저 공을 스윙한 오늘 1타수 1안타입니다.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는데요.
스트라이크.
제발 홈런 맞지 말자. 이거 걸린다. 제발 노리지 마.
쳤습니다. 수비 공을 따라갑니다.
걸릴 줄 알았어.
좌익수가 뜬 공.
어? 나이스.
유격수 잡았습니다.
얼탔다.
아, 세이프.
제발 여기서 점수 뽑아야 돼.
스트라이크 존을 통과하는 공. 타자 스윙합니다. 아, 아쉽네요. 볼입니다. 완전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볼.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바꿀 것 같은데?
볼.
그렇지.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번트, 번트인데요.
아, 번트 안 되네. 그냥 쳐야겠다.
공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볼입니다. 타자 배트가 오늘 무딘데요. 스윙. 타자가 컨디션이 좋군요. 볼을 골라냅니다. 번트입니다. 여기서 번트.
아, 이 번트 더럽게 안 되네, 진짜.
스트라이크.
점수 못 뽑으면은 먹힐 것 같은데, 이제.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볼, 볼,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
아,
이번 공은 상당히 위력적.
볼.
노림수 개엇갈리네. 큰일 났네.
좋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감독이 오늘 이 선수 칭찬 정말 많이 했거든요.
바람이라도 꺾였으면 좋겠다. 여기서 일단 1점만 뽑자, 제발.
역시 기대에 부응합니다.
성구한 자신이 없다. 한 방에 노려야 돼.
좋습니다.
그렇지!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됐어.
절묘한 위치로 공 따라갔습니다.
이거 볼 계속 갔으면 못 노렸을 거야.
안타입니다.
투수공을 제대로 받아치네요.
오케이, 바람 꺾였고 좋아. 그래도 홈런 넘어가니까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조심해야 될 듯.
공 너무 빠집니다.
아, 근데 체형 이거 너무 구린데?
타자 잘 골라냅니다.
<laughs> 멸치대가리가 됐어, 애들이. 슬림형. 이게 슬림형 같은데 이게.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 공이 매섭군요. 타자 삼진.
아, 배트가 힘없이 돌아가네요. 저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타자가 깜짝 놀랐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볼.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스트라이크.
이 공은 투수 입장에서는 상당히 잘 던졌네요.
볼, 볼, 볼입니다.
와우!
원 스트라이크, 원 볼. 저 공에 스윙을 하는군요. 스트라이크.
왜 체인지업이 없지 얘는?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
타자의
쳤습니다. 수비 공을 따라갑니다. 절묘한 위치로 공이 날아갔습니다. 안타입니다.
안 좋다.
이 선수 완전히 자기 스윙으로 안타를 치는데요.
주자 나가면 위험해.
파울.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삼진입니다.
정말 공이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타격감 괜찮아요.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타자가 컨디션이 좋군요. 볼을 골라냅니다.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 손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아웃.
지금 스윙은 너무 무뎠어요. 저런 스윙은 힘듭니다.
아, 저 공을 스윙하는군요. 스트라이크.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교체 몇 번? 7번? 돼지는 너무 돼지 같고. 약간 동전 넣고 오락실 게임하는 느낌이네. 캐릭터가.
투 스트라이크 투 볼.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우익수, 우익수.
어? 넘어가겠다.
타자 배트에 정확히 맞춥니다. 멀리 가는 공 멀리 날아갑니다. 펜스를 훌쩍 넘겼습니다. 홈런, 홈런입니다.
저 스윙 보세요. 저런 스윙이면 맞으면 그냥 넘어갑니다.
볼, 볼, 볼입니다.
이제부터 좀 위험하다.
빠졌네요. 볼입니다. 볼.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볼입니다. 풀카운트입니다.
아, 연투 노릴 것 같은데? 어우, 씨, 큰일 날 뻔했네.
우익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노볼. 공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중견수 슈퍼캐치. 타자가 컨디션이 좋군요. 볼을 골라냅니다. 아, 타자가 너무 큰 것만 노리는군요. 스윙. 투 스트라이크 원볼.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 유격수
딱 막을 수 있을라나?
잡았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일단 다행. 큰일 날 뻔.
스트라이크 뜬 공 잡아냅니다. 아웃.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이에요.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이에요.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군요.
제발 노리지 마.
파울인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하나만.
아웃입니다. 아웃. 오늘 3타수 무안타인데요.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볼입니다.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타자가 컨디션이 좋군요. 볼을 골라냅니다.
투 스트라이크 투볼. 빠졌네요. 볼입니다. 볼. 쳤습니다.
어이구, 위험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비 공을 안... 네, 이렇게 경기가 끝났습니다.
아, 오늘 흥미있는.